민주당에서는 저기 뭐 지귀연 판사가 룸사롱에서 접대를 받았다 그러는데, 제 나이 또래면 룸사롱을 안 가본 사람이 저는 없다고 봅니다. 아주 형편이 어려워서 못 간 분은 있겠지만 사회생활 하다 보면 이런저런 인연으로 룸사롱을 한두 번은 다 가게 되죠. 옛날에 안철수 후보가 뭐 단란주점이 단란하게 노는 건가요? 라고 얘기해서 그런데 안 가는 것처럼 얘기했지만 저 역시 룸사롱 다 가고요. 성직자 빼고 대한민국의 50대 이후의 남성이라 그러면 어떻게든지 가봅니다. 안 갔다고 얘기할 수 있는 사람 드물다고 봅니다. 뭐 갔다는 게 자랑도 아니고 안 갔다는 게 자랑도 아닌 상황이죠. 우리 사회 문화가 한때 그랬다는 거죠. 근데 저는 사진을 봤습니다. 사진을 세 명이 이렇게 어깨 동무하고 찍은 사진을 봤는데, 여러분 룸사롱 가서 친구 세 명이 술 먹다가 이렇게 어깨 올리고 사진 찍은 분이 있으면 단 한 분이라도 나와보십시오. 그게 룸사롱 간 증거랍니다. 모르겠습니다. 더 수사를 해보고 뭐 대법원에서 이제 법원 행정처에서 조사를 하겠죠. 지금 뭐 제왕 등극을 앞두고 있는 민주당에서 막강한 의회 권력을 갖고 사법부를 핍박을 하는데 안 할 수는 없을 겁니다. 그게 하고 없는 걸 얘기해야지 말도 안 되는 소리라고 무시는 못 하겠죠. 왜? 권력의 칼이 지금 뭐 얼마나 무섭게 하늘에서 돌아다니고 있습니까? 그러니 힘없고 나약한 사법부에서는 조사는 하겠죠. 하겠지만 한번 보십시오. 여러분 상식적으로 여성분들은 뭐 룸사롱인 걸 모르니까 그렇다고 치고, 아주 어린 남자친구들은 또 모르니까 그렇다 치고, 30대, 40대, 50대 룸사롱 가가지고 친구 셋이 어깨동무해서 룸사롱에서 사진 찍는 사람이 있으면 나와보라 그러세요. 혹시 우리 PD분 룸사롱 가서 친구하고 어깨 사진 찍어보신 적 있나요? 예, <laughs> 당연히 없죠. 없습니다. 적어도 그 사진은 룸사롱은 아닙니다. 예. 그러니 민주당에서 어떤 프레임을 갖고 가기 위해서 그런 사진을 공개했는지 모르겠는데, 저는 잘못했다. 나중에 선거판에서 역풍이 불 수도 있는 억지 주장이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준 시알리스를 보니까 그 생각이 나서 지금 제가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. 예.